저희 오늘 주말인데 가족들끼리 야외 나들이 나왔거든요. 저희 강화도에 왔어요. 주말에는 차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밀려서 예상 시간보다 조금 지체되기는 했는데 여기에 가장 좀 유명한 핫플레이스 카페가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다들 굶어서 배가 고플 것 같아. 가서 맛있게 카페에서 또 식사하고, 그리고 여기 강화도 주변에 또 산책 겸 바다도 둘러보고 할 생각이니까 여러분도 재밌게 즐겨주세요. 자기야, 우선 우리 저기 건너에 가가지고 음식부터 있지 먹고 여기 차근차근 구경하면 되거든? 여기 부지 장난 아니지? <laughs> 그래서 여기 사람들 후기가 너무 구경거리가 많다고 얘기도 하는데 여기 귀신, 귀신 부를 것 같다고 막 귀신 나올 것 같아. 어, 그런 후기도 많았어. 우선 오늘 들어가자. 먼저 들어가서 주문부터 하자. 예담아, 예담이 먹고 싶은 거 시켜. 빵이랑. 가격이 되게 나쁘지 않다.
나 다른 곳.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어. 예담아, 여기 빵 많아. 아, 너 초코케이크? 저기 초코케이크 있어. 이런 건 어때? 이런? 롤케이크? 얘도 맛있겠다.
어, 그거 좋아.
어, 이거 좋아? 그리고 여기 소금빵.
그래, 소금빵.
한번 설명도 해봐.
내가 이걸 몰라.
그냥 해.
이건 초코케이크고 이거는 무슨 빵이고 이 소금빵이고 고르곤졸라 빵이에. 이거는 잘 모르겠어. 그리고 이것도 비슷한 먹물 소세지 빵?
우리 얼마치 산 줄 알아, 이거?
이거 얼마야?
여기서? 알아맞혀 봐봐.
팔만 원.
<laughs> 어, 마음껏
맞췄어?
나 이거 오늘 점심, 저녁 예담이도.
먹어.
예담이 일 등.
아, 예담 왜?
매달도 팔만 원이라고 얘기해.
아, 예담아, 예담아 팔만 원 얘기했어? 아, 어떡해. 예담이랑 엄, 아, 그럼 아빠랑 동점이다.
그다음 우리 둘이 공동 일 등이야.
공동 일 등 하이파이브 해줘야지, 일 등끼리.
이거 안 하면 일 등 아니야.
얼른 밥 먹자, 이거. 커피 굉장히 진해요. 우선 커피 합격. <laughs> 난 진하고 고소한 거 좋아하잖아. 이거는 엄마가 잘라서 할 테니까 이 베이글, 이거 치즈 있지? 이걸 여기다 얹어가지고 먹어. 짜잔. 음, 이거 맛있다. 먹어볼래?
음.
음, 괜찮지?
다, 다 먹어.
그래서 여기 호불호가 있었던 게 후기에 귀신 불러 모으려고 환장한 장소라고. <laughs> 후기가 좋은 거는 여기 부지도 너무 넓고 빵도 맛있고 구경할 거리가 너무 많다는 거지. 그래서 애들 데리고 오기도 너무 좋고.
<laughs>
왜?
닦을 게 없어서.
여기 휴지 있었는데. 달라고 하지?
달라고 했어.
아, 그래?
어.
혹시 예담이 사춘기야? <laughs>
신기하요.
너 사춘기가 뭔지 알아?
몰라. 너가 나머지 다 내가 먹고 싶어.
아,
그럼 예담이 그거 슈크림도 하나씩 줄 거야, 가족들? 정말로? 엄마 그거 좋아해.
이거?
응, 아니 말고.
이거?
응. 가족들 하나씩 줄 수 있어? 응, 고마워.
들어오지 말라는 것 같은데, 한국어. 왜냐면 여기 이렇게 있고 이렇게 무도개 막혀져 있.
음, 예담이 유추해보는 거네.
엄청 크지?
어, 엄청 크다. 아니, 근데 이거 봐. 이거 다 나비야. 날씨 선선할 때는 여기 야외에서 음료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린이는 절대 출입 금지래. 예담아, 근데 어린이는 안 된대.
왜?
너무 속상해. 근데 여기 그늘은 선선하다. 너무 좋다.
아니, 해만 없으면
어.
근데 어린이 출입 금지잖아.
어린이 못 가잖아.
어느 한 폐교 학교에 있는 그런 걸 갖고 온 건가? 아니, 아니면은 약간 그 놀이동산? 놀이동산에 있는 이런 것들을 가져온 느낌이지 않아? 예담이 지금 많이 지금 골이 났어. 못 올라가가지고. 또 올라갈 수 있는 곳 있으면 찾아보자. 까꿍. <laughs> 지나가, 걸어가. 걸어. 그렇지. 여기 옛날 물건들 잔뜩 있는데.
너 좀 굴렸나 봐?
어, 이거 시그널이다.
어? 예담아, 너 이게 뭔지 알아?
뭔데? 아, 나 해볼래.
모르지? 해봐봐, 예담이가.
너 안 배웠어? 초등학교 때? 진짜 팔급이네요. 지우 이거 안 배웠대.
우와! 다시 해봐. 오. 여기 아빠 끼부리기 좋은 장비들이 많네, 여기.
네, 여기 예담이네 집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김한정이라고 하는데요.
<laughs>
다 전자레인지.
지금 예담이 있나요? 예담이, 예담이랑 놀고 싶은데요.
예담아, 이게 옛날 전화기야. 옛날엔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집에 각각 이렇게 전화기가 다 한 대씩 있었거든? 집에 있는 전화로만 통화가 가능했어.
일로 와, 선생님 머리 좀 하자.
이렇게 지금은 다 한 사람씩 이렇게 핸드폰이 있잖아. 옛날에는 핸드폰이 없었어.
그래서 뭐 아무것도
응.
어떤 식으로 해줘?
없어. 왜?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 지금 애들이 여기서 지금 신나게 구경 중이거든요.
야!
어, 이 안에도 뭐가 있네. 여기 조양방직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전기 시설이래.
음.
예전에는 여기가 이 건물이 공장이었어, 공장.
음.
방직 공장. <laughs> 이거 그거잖아. 못난이 인형.
맞아.
못난이 인형.
아, 여기 향수 같은 것도 있어.
오. 여기 진짜 완전 예담이 리얼 처음 보는 물건들이다.
여기에 전자레인지도 있어.
아니야, 그건 티비야. 믿어지지 않지? <laughs> 티비야, 티비. 여기서, 여기서 티비가 나오는 거야. 신기하지? 전자레인지는 진짜 웃긴다.
충분하 일이 돼.
어, 안 돼, 안 돼.
가위야 이거. 엿가위 아니야?
역가위야, 역가위.
어, 이것도 가위 위험.
너네 역가위 모르지? 실제로 저렇게 들고 있지?
네.
보물 있지? 모으는 아저씨들이 계셨어. 거리에서. 나 기억나. 애들이 엄청 신기해요. 옛날 물건들.
저금통이야.
특히 예담이가 완전 처음 보는 거니까 너무너무 신기해. 이제 예담이 기분 좀 풀어졌어? 재밌었지, 그지?
이제 집 갈 거야?
아니, 또 놀러 가야지.
거기 잘 지내니?
예담이 똑같이 따라한다. <laughs> 아니, 오백 원 없다. 아, 오백 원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야, 진짜? 이게 기계가 작동이 되는 거야?
어, 되는 거야.
어.
음. 좋은데?
촬영 안 할 거야?
하고 있는데? 그 슬러시는 얼마야? 삼천 원? 여기 저기 아까 보니까 쌀 핫도그가 되게 유명하다던데.
자기 먹고 싶어?
배...
무서웠어?
아니? 자기한테 안 한 거야. 내가 주차 자리를 내가 여튼 해줬잖아. 굳이 거기가 아니면 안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나도 거기 섭섭한 거야, 지금. 여기 시장통이 되게 작은데 주차가 조금 난리예요. 주차 때문에 지금 한양이랑 또 조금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애들 안 먹고 싶대? 너네 이거 안 먹어볼래?
이거? 이거 하나 해가지고 나눠 먹어볼래?
하나만.
어, 핫도그 하나만 사. 그러면. 우리가 갑자기 쓰니까 사람들 또 좀 많아지겠네.
응. 먹을 거야? 우리 다섯 명이니까 우리만 우리 팀만 서도 맛집 스멜 나.
어. 아, 뭔가 줄 선 느낌 나는가 보다.
그러니까 너무
우리 거 됐어. <gasps> 대박.
엄청 긴 똥 같아.
엄청 커. 어. <laughs> 야, 진짜. 김서연. 뭐 다른 건 안 뿌려도 돼?
와우!
다른 거 뿌려야 돼, 지우야?
가자.
가자, 그럼.
야, 근데 맛있어 보인다 이거.
그지?
어, 일로 와, 일로 와.
먹어봐.
<laughs> 불안되나 본데?
이 소세지 들은 거 봐봐. 뭐야?
소세지를 못 먹었어.
<laughs> 뜨거워.
무거워.
<laughs> 불안, 너무 불안, 불안불안해.
무거워.
음. 음.
나도 좋아.
진짜 맛있다.
온도 좀 재.
이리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소세지가 엄청 크고 많이 짜지도 않고 진짜 맛있어요.
응, 예담아 일로 와.
이거 진짜 한 끼 식사할 만한데 그러니까 중간에 이거, 이거를 먹으라고 하더라고.
퀄리티 좋다.
음. 서연이가 아이스크림 호떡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하나 주문해서 먹어보려고요. 여기 오니까 생각보다 간식거리가 너무 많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대박.
응.
배불러? 지우 너 뭐야? 너무 실망이야.
다이어트해서 그래요.
아, <laughs>
아침에 그 사십육 킬로그램 보고 나서
아, 뭐니?
내가 케이크랑 그거 다 먹어서.
아, 그래? 애들이 여기 오니까 입이 터졌는지 자꾸 먹겠대. 지나갈 때마다 다 하나씩 먹고 싶어 해가지고 아이들이. 근데 여기 진짜 작지만 되게 알찬 시장이에요. 아이들 진짜 눈길을 끄는 것들이 너무 많아. 여기도 봐봐.
꽈배기.
이 요즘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걸 되게 많이 해놨다. 간식류를. 그 예담이 되게 오늘 잘 먹고 씩씩하게 잘 쫓아다니네. 예담이가.
음.
오랜만에 저희 가족들 완전체 여행인데 아, 그래도 즐겁게 다니고 있어요. 쭈. <laughs> 귀여워. 아이 귀여워. 여기 완전 진짜 옛날 그건데 봐봐. 저희가 어릴 때 다녔던 그런 놀이터. 학교 놀이터 같아.
전부 다 철이야.
그러니까. 맛있어?
응.
얘 배불러서 저녁이나 먹겠어? 지우도, <laughs> 지우도 배부르다 그러고.
우리 지금 바로 쌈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어?
근데 나는 괜찮아.
아, 아니야. 바로는 아니야.
난 이...
에담, 오늘 우리 에담이 무슨 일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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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서연아, 이거 억지로 먹는 거야, 혹시?
나 아직도 안 배불러.
너 아직도 배부르지 않아, 너는?
어.
네가 사달, 사달랬잖아.
나도 더워.
뭐야?
그럼 아이스크림 먹으면 되지.
그리고 나 배, 아직도 그리고 나 배고파.
그니까.
아직 배가 안 찼어.
거짓말.
반짝하네.
아니야, 진짜 배 아직 안 찼어.
진짜?
응. 저 동상 있는데?
저 동상 밤에 깨어나잖아.
그리고 국룰 괴담.
뭔데?
우리 학교는 전에 공동묘지였다.
아, 지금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망향대입니다.
무슨 망향대예요?
북한과 가까워요.
저희가 강화도에 왔잖아요. 그 교동대 섬까지 들어왔는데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그 망향대가 있고 북한을 건너서 볼 수 있는 곳이 있대요. 전망대가. 시장 가까이에 있는 곳으로 한번 와봤거든요. 우리 가정도 호기심이 많으니까 <laughs> 궁금했어. 전망대에서 보면 북한 사람들 생활하는 모습도 보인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흥미롭잖아.
우측 망원경이 더 잘 보여요.
아, 우측 망원경. 북한 잘 보인대요, 지금.
노래하셨나봐, 여기서.
오늘 날씨가 좋아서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자기 우측게 더 잘 보인대.
건물이 보여.
건물이 보여?
건물이 보인다.
거기 북한 사람들 보여? 아빠일 텐데, 그건. <laughs>
건물이랑 산은 보여.
뭐 사람이 보여?
진짜?
나만 안 보이는 거야.
근데 여기 진짜 이쁘다.
아유, 이건 잘 안 보여. 방금. 저걸로 봐. 응.
이걸로 한번 봐보세요.
잘 안 보여.
<laughs>
보인다는데 난 내가 눈이 시력이 나빠서 그런가.
사람 보인다, 사람.
보여?
사람 보인다.
어머.
사람도 봤어, 자기?
어. 걸어가고 있어, 이렇게.
헐. 아, 진짜 걸어가고 있어?
어. 빨간색으로 사회주의 만세라고 써있어.
어허, 나도 보고 싶다. 음.
보여요?
저기 사회주의 만세.
<laughs> 서연이도 이렇게 흥미롭게 볼 일이야? <laughs> 어때? 보니까 북한 모습?
어, 사람이다.
약간
어?
어.
어?
<laughs>
왜?
전에 북한 통일전시 그거 준비하느라 한복 자료 많이 찾아봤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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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약간 생각해두는 거 대로긴 해서 서치를 잘했구나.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사람도 좀 보이나 봐요, 보니까 좀.
나는 사람은 안 보이는데.
아, 그래? 한 명씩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 그 사회주의 만세만 봤어요. <laughs> 집 조그마하고.
<laughs> 어, 그래.
북한은 제일 좋은 빌라 같은 게 삼 층이래.
음.
아, 그래?
아파트가 거의 삼 층인 정도라는데?
음,
근데 우리는 베란다가 있으면은 창틀 같은 게 있잖아.
음, 음, 음.
그 떨어지지 말라고. 근데 그게 없대.
어. 아, 가수 안도 버스킹. 어, 아까 그 계셨던 그 아저씨분 아니셔? 매주 일요일 날 오시는구나. 밤에 사람들.
근데 여기 이게 어떻게 올라왔지?
어, 그렇네? 진짜 그렇네, 자기야? 이거 어떻게 왔지, 이 버스가? 이 차가 어떻게 왔지? 어?
미스테리요.
미스테리인데? 서연이가 너무 흥미로워요, 지금. <laughs> 오늘 이 여행을 굉장히 잘 즐기고 있어. <laughs> 서연아, 언제까지 볼 거야? <laughs> 거의 북한 탐사대야? 북한 잘 보여요. 지금. <laughs> 여러분들 날 좋으실 때 한번 와서 구경해 보세요, 여기. 너무 좋네요. 한적하고 북한도 잘 보이고 사람들도 몇몇 지나다니는 것도 보고 신기했어요. 그리고 애들이 잘 모르잖아. 이게 북한이랑 저희 남한이 이제 떨어져는 있지만 그게 체감적으로 느껴지지 못할 수도 있는데 아이들한테는 또 조, 좋은 교육의 의미? 왜냐하면 저희 저 차 안에서 계속 그런 얘기 했거든요. 통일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뭔가 여행지에 오지 않으면 그런 얘기를 나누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이들이랑 시간 되시면 꼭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 어르신들도 너무 좋아하셔. 여기 오셨던, 어, 중년 부부도 이렇게 계셨는데 그분들도 여기가 온 게 제일 좋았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저 매운 거 좀 먹는데도 제 입에도 약간 매운 향이 확 올라와. 서연이가 쌈을 쌌어?
왜?
아, 진짜 센스 있었어. 진짜 센스 있었어. 아니, 우리가 내가 촬영하면서 가니까 있지. 고개를 푹 숙여줘. <laughs> 예담아, 저기 해 떨어지는 거 보여?
나 근데 힘이 없어.
대박. 예쁘지?
어, 와. 여기 계곡 같아. 움직이지.
바이바이.
강하지 마.
해가 사라진다.
어디 해? 해 어딨어?
저기 있잖아, 저 빨간색.
저기 어. <laughs> 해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새는 원래 멀리 있지.
바이.
저 때리세요.
아니, 나 스파이더니까.
스파이더는 왜 때리세요?
사람 원래 원래 그래.
전 아까 아니잖아요. 빵 아닌데 때리셔도 되는 거예요?
실수로 그런 거야. Bye. Bye.
사과하셔야죠.
Bye.
예담아, 오늘 가족여행 어땠어? 누나들이랑 같이 한?
Bye.
어?
Bye. 힘들었어.
힘들었어?
그리고 맛있었어.
뭐가?
고기.
고기가 맛있었어? 누나들이랑 하루 보낸 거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다음에 또 누나들이랑 여행 올까?
아니, 엄마랑 아빠랑 누나.
뭐야, 셋이서 원하? 왜?
아니, 엄마랑 아빠랑 누나랑 언니.
좋아?
이해답니다.
예담이들.
어, 모두.
당연히 예담이 데리고 가야지. 이제 서울로 돌아갈까? 집으로?
No no, no no. Bye.
간다, 이제 엄마 그러면. 가자.
Bye. 내가 먼저 갈 거다.